육백팔십일 번 함수 에프엑스가 삼 차식일 때 삼 차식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야. 꽤나 중요한 문제지. 자, 그림으로 한번 설명해 볼까? 어, 그, 어, 설명해 볼게. 자, 삼 차 함수의 식은 이게 플러스라는 가정하에 자, 세 가지 종류밖에 없어. 그 종류는 자, 그려볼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음, 어떤 그래프를 갖냐면 자, 이렇게 생겼을 수 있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갔다가 한번 영이 접선의 길이가 영이 됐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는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고. 자, 다시 그려볼까? 그래프가 음, 이런 식으로 그냥 무작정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부, 어, 구, 어, 구별하기가 어렵고, 그거의 도함수를 보면은 그게 좀 명확한데, 자, 도함수도 한번 그려봅시다. 자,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됐을 때 이거 도함수를 표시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, 얘 같은 경우는 아래 볼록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고. 이렇게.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지. 얘는 이렇게 된다고. 자, 여기에서 증가함수라고 하는 것은 이 함수와 이 함수를 증가라 함수라 불러요. 요 함수도 이 함수랑 증가함수라 부른다고. 자, 그러면 도함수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제 판별식 가지고 따질 수 있잖아. 한 점에서 만나고 안 만나고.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결론이 된, 결론이 난 거야. 이렇게. 삼 차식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도록 하려면 f prime x 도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된다는 게 이 문제의 결론이라고 보면 돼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 푸는 거는 간단하겠지. 자, 도함수를 한번 구해 봅시다. 자, 이쪽에서 한번 구해 볼까? f prime x는 자, 다시 f prime x는 미분하니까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가 되고, 얘 미분하니까 플러스 a가 되겠지. 자, 그거의 판별식을 한번 구해보자고. 자, 판별식은 b 다시 제곱. 자, 이거 짝수공식 써도 되겠네. b 다시 제곱 빼기 에이씨인데 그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. 자, 따라서 이거 넘기니까 어, a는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겠지. 그래서 육백팔십일 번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